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아침 저를 깨우시고 새로운 하루를 선물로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제게 생명을 허락하셔서 다시 눈을 뜨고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하신 주님의 사랑을 찬양합니다. 주님께서 저를 지켜주셨기에 오늘도 새로운 하루를 맞이할 수 있음을 믿습니다. 어제의 걱정과 염려를 뒤로하고 오늘의 기회와 축복을 허락하시는 주님의 선하심을 찬양합니다. 불안과 걱정보다 감사가 먼저 나오는 삶을 살게 하시고 주어진 하루하루를 주님의 선물로 여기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감사하는 마음은 제 삶을 새롭게 하는 기적의 통로임을 믿습니다. 매일의 감사 속에서 하나님을 더 깊이 사랑하고 의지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제 마음에 감사의 꽃이 피어나게 하셔서 삶의 고난 속에서도 감사로 기쁨을 찾고 주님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베푸신 것들을 당연하게 여기지 않도록 저의 마음을 새롭게 하시고 작은 일에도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게 하옵소서. 편안한 잠자리를 허락하시고 밤사이 깊은 쉼을 주셔서 오늘도 건강한 몸으로 일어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는 어둠 속에서도 저를 보호하셨고 아무런 두려움 없이 평안한 밤을 보내게 하셨습니다. 세상에는 편히 쉴 곳이 없어 방황하는 이들도 있고 두려움과 근심으로 밤을 지새우는 이들도 많지만 주님께서 주신 평안 속에서 안식할 수 있었음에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새로운 하루를 허락하셔서 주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갈 수 있는 기회를 주심을 감사합니다. 햇빛이 창을 통해 들어오며 하루의 시작을 알리는 이 순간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깨닫습니다. 날마다 새로운 은혜를 주시는 주님께서 오늘도 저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저에게 호흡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당연하게 여겼던 숨쉬는 이 순간이 주님의 은혜임을 깨닫습니다. 저의 폐가 정상적으로 움직이며 산소를 공급하고 심장이 쉬지 않고 뛰며 모든 세포가 주님이 창조하신 질서 안에서 조화롭게 움직이는 이 모든 과정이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저의 몸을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잠에서 깨어나 손과 발을 움직이며 하루를 준비할 수 있도록 건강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걸을 수 있고 말할 수 있고 듣고 볼 수 있는 이 모든 감각을 주신 주님의 은혜를 기억합니다. 건강한 몸과 마음으로 주님의 일을 감당하게 하시고 더 많은 사랑을 나누게 하옵소서.
몸이 지치고 아플 때에도 회복의 기회를 주시는 주님, 혹여 몸이 연약한 부분이 있다 하더라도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치유하여 주옵소서. 따뜻한 집과 쉼터를 주심도 감사합니다. 비바람과 추위를 피할 수 있는 거처를 주시고 가족들과 함께 지낼 수 있는 공간을 주시는 예를 감사드립니다. 이 공간이 단순한 생활의 공간이 아니라 주님의 임재가 가득한 거룩한 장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살아가며 사랑을 나눌 가족이 있음을 감사드립니다. 저를 위해 기도해주는 부모님, 저를 격려하고 함께하는 배우자, 그리고 저와 함께 웃고 울어주는 형제자매와 친구들이 있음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깨닫습니다. 주님께서 제 주변에 좋은 사람들을 허락하셔서 이 땅에서 외롭지 않게 하시고 사랑을 나누며 살아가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먹을 양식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허락하신 양식을 통해 하루를 살아갈 힘을 얻게 하옵소서. 제 삶을 돌보시고 붙드시는 하나님 아버지, 하루를 시작하며 저의 모든 시간을 주님께 맡깁니다. 너희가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하신 말씀처럼 오늘 제가 하는 모든 일이 주님께 드리는 예배가 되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 제가 만날 사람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오늘 저에게 다가올 모든 만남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저를 통해 주님의 사랑이 흘러가게 하시고 저의 말과 행동이 다른 이들에게 위로와 힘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께 받은 사랑이 제 삶을 통해 자연스럽게 흘러가게 하시고 나눔을 실천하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혹여 불편한 관계 속에서 마음이 상할 일이 생길지라도 주님의 지혜와 온유함으로 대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저의 일터와 하루의 일과를 주님께 맡깁니다. 오늘 하루 동안 해야 할 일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성실함과 정직함으로 주님께 영광 돌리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크고 작은 결정들을 내릴 때마다 주님의 뜻을 구하며 저의 능력이 아니라 주님의 인도하심을 의지하게 하옵소서. 저를 통하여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시고 삶의 자리에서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고 가는 발걸음을 안전하게 지켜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오늘 하루 이동하는 모든 길에서 주님의 보호하심이 함께 하시고 위험과 사고에서 저를 지켜주옵소서. 운전할 때, 걸어갈 때, 대중교통을 이용할 때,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주님께서 저의 발걸음을 안전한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의 힘을 깨달아 알기를 원합니다. 제 마음에 감사의 씨앗을 심어주셔서 사소해 보이는 일상 속에서도 하나님을 발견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 누리는 숨결과 따스한 햇살, 사람들과 나누는 대화 한마디조차도 감사의 눈으로 보게 하셔서 모든 것에 스며든 주님의 은혜를 깊이 깨닫게 하옵소서. 마음속 깊이 하나님을 향한 감사가 자리 잡아 매 순간 주님의 손길을 의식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감사의 습관이 우리의 삶을 더욱 기쁨으로 채우게 하옵소서. 어려움 속에서도 감사하는 마음을 잊지 않게 하옵소서. 순조로운 하루가 되기를 바라지만 혹여 예상치 못한 어려움이 찾아올지라도 주님을 신뢰하며 인내하게 하옵소서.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하신 말씀을 붙잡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주님께 감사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는 들의 꽃과 공중의 새도 돌보시는 분임을 기억하며 저의 필요를 채우시는 분임을 믿고 걱정과 두려움을 내려놓고 온전히 주님께 맡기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감사로 하루를 시작하고 마무리할 수 있는 삶을 살기를 소망합니다. 아침에 주님께 드렸던 기도가 저녁이 되어 열매 맺게 하시고 하루를 돌아볼 때 주님의 은혜를 더욱 깊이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과 동행하는 삶 속에서 언제나 평안과 소망을 누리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시간의 주관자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아침 저를 깨우시고 새로운 하루를 선물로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제게 생명을 허락하셔서 다시 눈을 뜨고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하신 주님의 사랑을 찬양합니다. 주님께서 저를 지켜주셨기에 오늘도 새로운 하루를 맞이할 수 있음을 믿습니다.
어제의 걱정과 염려를 뒤로하고 오늘의 기회와 축복을 허락하시는 주님의 선하심을 찬양합니다. 불안과 걱정보다 감사가 먼저 나오는 삶을 살게 하시고 주어진 하루하루를 주님의 선물로 여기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감사하는 마음은 제 삶을 새롭게 하는 기적의 통로임을 믿습니다. 매일의 감사 속에서 하나님을 더 깊이 사랑하고 의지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제 마음에 감사의 꽃이 피어나게 하셔서 삶의 고난 속에서도 감사로 기쁨을 찾고 주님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베푸신 것들을 당연하게 여기지 않도록 저의 마음을 새롭게 하시고 작은 일에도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게 하옵소서. 편안한 잠자리를 허락하시고 밤사이 깊은 쉼을 주셔서 오늘도 건강한 몸으로 일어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는 어둠 속에서도 저를 보호하셨고 아무런 두려움 없이 평안한 밤을 보내게 하셨습니다. 세상에는 편히 쉴 곳이 없어 방황하는 이들도 있고 두려움과 근심으로 밤을 지새우는 이들도 많지만 주님께서 주신 평안 속에서 안식할 수 있었음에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새로운 하루를 허락하셔서 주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갈 수 있는 기회를 주심을 감사합니다. 햇빛이 창을 통해 들어오며 하루의 시작을 알리는 이 순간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깨닫습니다. 날마다 새로운 은혜를 주시는 주님께서 오늘도 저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저에게 호흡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당연하게 여겼던 숨쉬는 이 순간이 주님의 은혜임을 깨닫습니다. 저의 폐가 정상적으로 움직이며 산소를 공급하고 심장이 쉬지 않고 뛰며 모든 세포가 주님이 창조하신 질서 안에서 조화롭게 움직이는 이 모든 과정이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저의 몸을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잠에서 깨어나 손과 발을 움직이며 하루를 준비할 수 있도록 건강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걸을 수 있고 말할 수 있고 듣고 볼 수 있는 이 모든 감각을 주신 주님의 은혜를 기억합니다. 건강한 몸과 마음으로 주님의 일을 감당하게 하시고 더 많은 사랑을 나누게 하옵소서. 몸이 지치고 아플 때에도 회복의 기회를 주시는 주님, 혹여 몸이 연약한 부분이 있다 하더라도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치유하여 주옵소서.
따뜻한 집과 쉼터를 주심도 감사합니다. 비바람과 추위를 피할 수 있는 거처를 주시고 가족들과 함께 지낼 수 있는 공간을 주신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이 공간이 단순한 생활의 공간이 아니라 주님의 임재가 가득한 거룩한 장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살아가며 사랑을 나눌 가족이 있음을 감사드립니다. 저를 위해 기도해주는 부모님, 저를 격려하고 함께하는 배우자, 그리고 저와 함께 웃고 울어주는 형제자매와 친구들이 있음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깨닫습니다. 주님께서 제 주변에 좋은 사람들을 허락하셔서 이 땅에서 외롭지 않게 하시고 사랑을 나누며 살아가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먹을 양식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허락하신 양식을 통해 하루를 살아갈 힘을 얻게 하옵소서. 제 삶을 돌보시고 붙드시는 하나님 아버지, 하루를 시작하며 저의 모든 시간을 주님께 맡깁니다. 너희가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하신 말씀처럼 오늘 제가 하는 모든 일이 주님께 드리는 예배가 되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 제가 만날 사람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오늘 저에게 다가올 모든 만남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저를 통해 주님의 사랑이 흘러가게 하시고 저의 말과 행동이 다른 이들에게 위로와 힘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께 받은 사랑이 제 삶을 통해 자연스럽게 흘러가게 하시고 나눔을 실천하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혹여 불편한 관계 속에서 마음이 상할 일이 생길지라도 주님의 지혜와 온유함으로 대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저의 일터와 하루의 일과를 주님께 맡깁니다. 오늘 하루 동안 해야 할 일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성실함과 정직함으로 주님께 영광 돌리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크고 작은 결정들을 내릴 때마다 주님의 뜻을 구하며 저의 능력이 아니라 주님의 인도하심을 의지하게 하옵소서. 저를 통하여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시고 삶의 자리에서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고 가는 발걸음을 안전하게 지켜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오늘 하루 이동하는 모든 길에서 주님의 보호하심이 함께 하시고 위험과 사고에서 저를 지켜 주옵소서. 운전할 때, 걸어갈 때, 대중교통을 이용할 때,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주님께서 저의 발걸음을 안전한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의 힘을 깨달아 알기를 원합니다. 제 마음에 감사의 씨앗을 심어주셔서 사소해 보이는 일상 속에서도 하나님을 발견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 누리는 숨결과 따스한 햇살, 사람들과 나누는 대화 한마디조차도 감사의 눈으로 보게 하셔서 모든 것에 스며든 주님의 은혜를 깊이 깨닫게 하옵소서. 마음속 깊이 하나님을 향한 감사가 자리 잡아 매 순간 주님의 손길을 의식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감사의 습관이 우리의 삶을 더욱 기쁨으로 채우게 하옵소서. 어려움 속에서도 감사하는 마음을 잊지 않게 하옵소서. 순조로운 하루가 되기를 바라지만 혹여 예상치 못한 어려움이 찾아올지라도 주님을 신뢰하며 인내하게 하옵소서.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하신 말씀을 붙잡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주님께 감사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는 들의 꽃과 공중의 새도 돌보시는 분임을 기억하며 저의 필요를 채우시는 분임을 믿고 걱정과 두려움을 내려놓고 온전히 주님께 맡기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감사로 하루를 시작하고 마무리할 수 있는 삶을 살기를 소망합니다. 아침에 주님께 드렸던 기도가 저녁이 되어 열매 맺게 하시고 하루를 돌아볼 때 주님의 은혜를 더욱 깊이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과 동행하는 삶 속에서 언제나 평안과 소망을 누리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시간의 주관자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